와, 우리 반려견 인구가 1천만이 넘었다죠? 서울시는 사랑스러운 반려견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서울시 반려견 놀이터를 무료로 운영하고 있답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보라매 공원, 월드컵 공원, 어린이 대공원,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반려견 놀이터는 세 곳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서울시 마포구 월드컵 공원에 위치한 반려견 놀이터입니다. 월드컵 공원 입구에서 들어가는 길과 평화의 공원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주차 요금은 평상시와 경기 행사 시 다르니 참고하세요. 여기는 중소형견 놀이터입니다. 반려견 놀이터 세 군데 중에 가장 규모가 크고 견주들을 위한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네요. 여기는 대형견 놀이터입니다. 화요일에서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저녁 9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비올 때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반려견은 관할구청에 반드시 동물 등록을 해야 하며 그 밖의 이용 문의 사항은 서울시 동물보호과로 문의하세요. 동물 등록 방법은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